안녕하세요. 나나티비 황동연 원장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특별한 분을 모시고 나왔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나나의 얼굴 마담 장현정 실장입니다.
음, 오늘 주제가 뭐죠, 실장님?
오늘 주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가슴 비용이 정말 많이 달라요.
음. 음.
삼백만 원부터 천만 원.
음.
근데 이유가 있을까요? 왜 이렇게 많이 차이 나죠?
어, 눈 수술이나 코 수술은 어떤 재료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잖아요. 뭐 하얀 실을 쓰던 파란색 실을 쓰던 까만색 실을 쓰던 다 똑같은 이제 수술 비용이 이제 나오는데, 가슴 수술은 수술할 때 사용하는 그 보형물 비용이 다 달라요.
음.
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네.
병원별로도 근데 똑같은 보형물의 비용이 꽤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.
음.
이유가 있을까요?
그거는 한마디로 그냥 자부심의 차이, 기술력의 차이, 좀 이런 것 같아요.
음, 음.
우리가 동일한 기능을 하는 핸드폰이 있다라고 쳐도 삼성이 갖고 있는 그 삼성만의 기술력이 그 가격에 녹여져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. 우리 병원에서 요 정도 가격을 제가 설정해 놓은 거는 그냥 저희 병원에서 생각하는 의료 기술, 어, 안전성, 자부심 이런 것들이 좀 녹여져 있는 가격이라고 보면 돼요.
음.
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저희 병원을 뭐 감히 약간 삼성급, 애플급으로 좀 좋은 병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.
음. 에이, 최고죠. 가슴으로. 눈코도 마찬가지예요.
<laughs>
그럼 원장님, 비싸다고 무조건 제일 좋나?
비싸다고 좋진 않아요. 우리 가짜 명품 있잖아요. 가짜 명품이란 게 이 바닥에도 분명히 존재해요.
음.
비싸기만 하고 수술을 잘 못하거나 그럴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수술을 결정할 때는 가격도 매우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 병원이 어, 원장님들이 얼마나 어, 수술을 많이 하셨는지, 시스템은 어떤지, 사후 관리, 안전에 대한 보장이 좀 잘 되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 따지고 그것과 가격이 매칭이 잘 된다라고 하면 그때 최종 결정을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실장님 생각은 어때요?
근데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해요. 제가 맨날 보여준 영상이 있어요. 그 내시경 삼겹살. 근데 그 내시경 종류가 저렴한 내시경부터 고가 내시경까지 엄청 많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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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 네.
항상 제가 상담할 때 말씀드리는 게 원장님 경력도 중요하지만 음, 수술 방법 그리고 기구, 사후관리 기계에 확실한 투자를 합니다.
맞아. 우리 그 장, 자랑 안 했네요. 아니, 사실 제가 이제 병원을 처음 오픈을 하면서 세팅을 할 때 내시경을 뭘 쓸지 선택지가 있었어요.
음,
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게 있었는데 그래도 수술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장비니까 비싼 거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수술방에서 쓰는 뭐 마취기, 그것도 또 어, 되게 비싼 거예요.
음. 제일 좋은 거.
독일 드레게르라는 회사에 어, 되게 고가 하이엔드급 마취기계 쓰고, 그리고 수술방 안에 세팅하는 것도 되게 좀 좋은 것 같고, 수술에 들어가는 재료도 어, 보형물뿐만 아니고 실제로 사용되는 그 안전에 관련된 장비, 그리고 수술 공기정화 시스템, 그리고 맞아, 사후관리 시스템에서 우리 쓰는 그 기계들 있잖아요.
음. 사후관리.
캡슐러티스, 그리고 산소고압챔버, 뭐 다 하나하나 좀 어떻게 하면 좋은 결과를 내는데 어, 이바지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고른 거여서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이제 수술 결과도 좋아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.
음. 음.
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잘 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, 저가의 장비를 세팅을 해가지고 싼 수술을 여러 개 하는 것보다 고가의 장비로 제대로 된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소수한테만 제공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 아닐까?
음.
특히 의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, 그렇다고 봐요.
음, 음.